낡은 스탠드 불빛 아래 육십오 세 어머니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상우야, 너한텐 그저 엄마였겠지만 사십 년간 홀로 아들을 키웠습니다. 남편은 임신 소식을 듣고 떠났고 새벽 오시면 일어나 세 군데를 돌며 일했죠. 그 아들에게 병원 동행을 부탁했을 때 돌아온 대답. 바빠서 못 가요. 며느리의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요양원을 알아봐야지. 그날 어머니는 결심했습니다. 혼자 떠나기로. 저는 박옥자입니다. 올해로 예순다섯. 지금 낡은 책상 앞에 앉아 있어요. 노란 스탠드 불빛이 하얀 편지지를 비추고 있습니다. 만년필 잉크가 거의 다 떨어져 가는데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상우야. 펜을 잡은 손이 떨렸습니다. 쓰고 싶은 말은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막상 글로 옮기려니 목구멍에서 맴돌 뿐이에요. 몇 번이나 편지지를 새로 꺼냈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몇 번이나 손등으로 눈가를 훔쳤는지도요. 너한텐 그저 엄마였겠지만 엄마에게는 너 하나뿐이었단다. 이 한 문장을 쓰는데 한 시간이 걸렸어요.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이 한 줄에 다 담겨 있는 것 같았거든요. 책상 모서리에 놓인 낡은 액자 속에서 어린 상우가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입학식 날 찍었던 사진이에요. 그때는 저 작은 아이 하나만 제대로 키워내겠다는 일념으로 세상의 모든 것을 걸었는데 말이에요. 너무 많이 기대하지 말걸 그랬구나. 너무 많이 주지 말걸 그랬어. 중얼거리며 다시 펜을 들었습니다. 한 줄, 또 한 줄. 살아온 인생을 거꾸로 되짚어가며 써내려갑니다. 그리고 오늘 밤 저는 한 가지 새로운 결심을 했어요. 더 이상 누군가의 엄마로만 살지 않겠다고. 이제부터는 진짜 박옥자라는 한 사람으로 살아가겠다고요. 하지만 너무 늦어버린 걸까요? 모든 것은 제가 스물셋이었던 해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철도청 사무보조로 일하며 받았던 첫 월급. 그 소중한 돈으로 한 일이 바로 산부인과를 찾아가는 거였어요. 떨리는 마음으로 확인했던 뱃속의 아이. 기쁨보다는 두려움이 먼저 밀려왔지만 그래도 남편과 함께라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남편은 아무 말 없이 집을 나갔어요. 그 후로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혼자서의 육아. 스물셋 어린 나이에 맞닥뜨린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가혹했어요. 아들이 어렸을 때 저는 하루에 세 군데를 돌며 일해야 했습니다. 새벽 오시면 일어나 동네 국밥집에서 아침 장사를 도왔고 점심시간에는 도시락 공장에서 밥을 담았으며 저녁에는 중국집에서 설거지를 했어요. 집에 돌아오면 이미 밤 십 시가 넘어 있었고 잠이 쏟아지는 눈을 비비며 아들의 숙제를 도와주곤 했습니다. 빈 냉장고 앞에서 어떻게 하면 아들에게 제대로 된 한 끼를 챙겨줄 수 있을지 고민하던 밤들이 셀 수 없이 많았어요. 그때마다 수십 번 눈물을 삼켰습니다. 아들을 위해서라면 제 허기나 피로는 늘 뒷전이었어요. 그 아이만큼은 다른 아이들과 다르지 않게 키우고 싶었습니다. 상우가 초등학교에 입학하던 날을 저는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너무 기뻐서 며칠 전부터 준비해둔 하얀 셔츠를 입혀주었어요. 비싸지는 않았지만 깨끗하고 단정한 그 셔츠가 아들에게 잘 어울렸습니다. 그날 학교에서 돌아온 상우가 제게 말했어요. 엄마, 나 공부 열심히 해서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엄마 백수 만들어줄게. 그 천진한 말 한마디에 저는 십 년을 더 버틸 힘을 얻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지쳐도 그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상우는 정말 착한 아이였습니다. 어려운 집안 사정을 일찍부터 눈치챘던 터라 저에게 떼를 부리거나 무리한 요구를 하는 법이 없었어요. 고등학교에 올라가서는 아르바이트를 해서 학원비를 벌었고 대학에 진학한 후에는 항상 엄마 미안해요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그런 아들이었어요. 엄마의 사랑과 희생을 알고 있는, 그래서 더욱 소중했던 아이. 나중에 이사짐을 정리하다가 발견한 그림일기. 초등학교 이 학년 때쯤 쓴 것 같았어요. 삐뚤한 연필 글씨로 적힌 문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엄마는 밥도 잘해주고 힘도 세고 나를 제일 많이 사랑해준다. 그 짧은 문장을 보는 순간 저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 멍하니 앉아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그건 한때 이야기였습니다. 지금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그 아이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군대를 제대한 후 복학이 늦어진다며 연락이 뜸해졌고 졸업 후에는 새로 사귄 여자친구와 바쁘다는 이유로 집에 오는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는 직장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아예 명절에도 얼굴 보기가 힘들어졌어요. 처음에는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제 상우에게도 자신만의 가정이 생겼으니까요. 그래도 가끔은 옛날처럼 엄마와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서운함은 자꾸만 쌓여갔습니다. 전화 통화는 점점 짧아졌고 생일은 지나서야 간단한 문자 메시지 하나로 때웠어요. 그마저도 이모티콘 하나 없는 마치 업무 보고서처럼 건조한 말투였습니다. 엄마, 건강은 괜찮으시죠? 요즘 일이 좀 바빠서 다음에 시간 날 때 연락드릴게요. 바쁘다는 말. 그게 모든 대화의 끝이었어요. 엄마는 아들의 시간이 여유롭던 시절 그 모든 하루하루를 지탱해준 사람이었습니다. 배고플 때 밥을 차려주고 아플 때 병원에 데려가고 공부가 힘들 때 옆에서 격려해 주었던 사람이요. 그런데 이제는 바쁘다는 한마디로 쉽게 밀려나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지난 가을이었습니다. 무릎을 심하게 다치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숨이 차서 큰 병원에 진료 예약을 잡았던 날이었어요. 혼자 가기에는 너무 불안해서 용기를 내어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상우야, 혹시 이번 주 토요일에 시간 괜찮니? 엄마가 병원에 좀 같이 가면 좋겠어서 그러는데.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괜히 부담을 주는 건 아닌지, 너무 무리한 부탁인 건 아닌지 걱정되었어요. 전화 너머에서 들려온 대답은 예상보다도 더 차가웠습니다. 아, 이번 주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어서 주말에도 나가야 하거든요. 그 뒤로 이어진 긴 침묵. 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어서 조용히 전화를 끊었어요. 그날 혼자서 병원에 갔습니다. 넓은 대기실에 홀로 앉아 차례를 기다리고 의사 앞에서 혼자 설명을 들으며 깨달았어요. 아, 이제 정말로 내 옆에는 아무도 없구나. 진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창밖으로 스쳐가는 도시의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분주히 오가는 그 모든 장면 속에서 아들의 모습은 찾을 수 없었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많은 시간과 사랑을 쏟아부었던 그 사람이 이제는 제 삶에서 조용히 사라져야 할 과거가 된 것만 같았습니다. 한때는 그 아이의 전부였던 엄마가 이제는 그저 가끔 안부나 묻는 사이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날 이후로 저는 마음 한쪽 깊은 곳에 있던 문을 조용히 닫았습니다. 더 이상 기대하지도 서운해하지도 않기로 했어요. 사월이었는데도 유난히 쌀쌀했던 그날이 문득 떠오릅니다. 그때는 아들의 집에 잠깐 머물고 있던 때였어요. 잠깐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혼자 사는 것이 점점 버거워지면서 열흘을 더 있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최대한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오래 머물겠다는 말도 하지 않았고 며느리가 식사를 차려주면 늘 미안하다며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집에서 제가 오래 머물 자리가 아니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날이었습니다. 아들이 출근한 줄 알고 방에서 나와 거실로 향하던 중이었어요. 빨래를 개으려고 하는데 그 순간 주방에서 들려오는 두 사람의 목소리가 귀에 들어왔습니다. 아니, 언제까지 여기 계실 건데? 며칠 있다 가신다더니 벌써 열흘이 넘었잖아. 제 발걸음이 멈췄어요. 설마 저에 대한 이야기인가 싶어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조금만 참아줘. 엄마가 혼자 계시다가 오랜만에 오신 거잖아. 그래, 오랜만에 오셔서는 전기세나 가스비는 한 푼도 안 내시면서 내 집처럼 편하게 계시네. 그런 말하지 마. 엄마가 들으면 어떡해? 들으면 어때? 사실이잖아. 이 집도 대출 갚느라 빠듯한데 어머님은 마치 본인 집처럼.
그 순간 저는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마치 다리에 납덩이가 매달린 것처럼 무거웠어요. 거실 모서리에 서서 벽에 등을 기댄 채 계속 들리는 대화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병원도 다녀오시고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신 것 같더라. 그럼 더 빨리 요양원을 알아봐야지. 뭐라고? 여보, 이게 현실이야. 어머님 곁에서 계속 모시는 게 무조건 효도가 아니라 서로 힘들지 않게 사는 방법을 찾는 것도 진짜 효도라고. 그 말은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들렸습니다. 하지만 제 가슴에는 그 순간 차가운 칼날이 깊숙이 박히는 느낌이었어요. 효도라는 말조차 이제는 그들에게 부담을 덜어내고 효율적으로 처리해야 할 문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저는 조용히 방으로 발걸음을 돌렸어요. 가슴이 답답하고 숨쉬기조차 어려웠습니다. 방문을 닫고 침대 끝에 앉은 채로 한참을 그렇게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뒤척이는 동안 한때는 집안에 가득했던 아들의 어린 시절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 했다가 이내 며느리의 차가운 목소리가 그 기억을 덮쳐왔어요. 요양원을 알아봐야지. 그 말이 계속 귀가에 맴돌았습니다. 제가 이 가족에게는 더 이상 가족이 아니라 해결해야 할 문제가 되어버렸다는 것을 그날 밤 완전히 깨달았어요. 다음 날 이른 아침, 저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습니다. 조용히 짐을 꾸리면서 혼자 중얼거렸어요. 여기는 내 자리가 아니구나. 이제 정말 물러날 때가 됐어. 가방에 옷가지를 넣으며 마음 한편으로는 아들이 나오기 전에 떠나고 싶었습니다. 더 이상 서로에게 부담이 되고 싶지 않았어요. 현관문을 조용히 열고 나서면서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며칠이 지나도 아들에게서도 며느리에게서도 연락이 오지 않았어요. 그들이 제가 언제 집을 나갔는지조차 정확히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생전 처음으로 나만을 위한 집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부동산을 열어 다니면서 찾은 곳은 낡은 빌라 월세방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없어서 삼 층까지 계단으로 올라가야 했고 보일러도 오래되어 겨울에는 자주 고장이 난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 작은 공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작은 뒷마당과 빨래줄. 그리고 무엇보다 이곳에서는 누구에게도 미안해하지 않아도 되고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좋았어요. 누구에게도 조심스럽지 않아도 되는 하루. 그게 이제 내게 필요한 거야. 계약을 마치고 이사짐을 준비하면서 저는 제가 가진 것이 얼마나 적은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몇 벌의 옷, 수십 년 된 전기밥솥, 그리고 우연히 손에 잡힌 아들의 어린 시절 그림일기 한 권. 그게 전부였어요. 예전에 살던 집을 팔았습니다. 잔금을 받아들고 나오면서 통장 잔고를 확인해 보았어요. 남은 돈이 많지는 않았지만 혼자 조용히 살아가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정도였습니다. 그 돈의 일부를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십여 년간 조금씩 후원해왔던 복지재단에 기부 신청서를 작성했고 멀리 사는 손녀를 위해서는 적금을 하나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통장만 남겨두었어요. 오직 제 이름으로만 되어 있는 제만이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계좌. 이제야 진짜 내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생겼네. 그날 저녁 오랜만에 혼자서 동네 시장에 나가 장을 봤습니다. 깻잎장아찌, 오이소박이, 멸치볶음 같은 소소한 반찬들을 조금씩 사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작은 식탁에 혼자 앉아 따끈한 밥 위에 깻잎장아찌를 올려 먹으면서 혼잣말을 했습니다. 이제는 누가 맛있다고 해주지 않아도 내가 맛있으면 그걸로 충분해. 화장실 거울을 들여다보았어요. 주름은 더 깊어졌고 머리카락은 더 하얗게 변해 있었지만 얼굴 표정만큼은 예전보다 한결 평온해 보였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짊어지고 다녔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사람처럼요. 그때 책상 위에 놓여있던 미완성된 유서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며칠 동안 손대지 않았던 그 편지를 다시 써내려갈 시간이 된 것 같았어요. 조용히 펜을 들어 올리며 새로운 문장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깊이 사랑했는지 너는 끝까지 모르고 살아갈 수도 있겠구나. 잠시 펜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본 다음 써내려갔어요. 그래도 그게 너였으니까. 그게 우리 가족이었으니까. 유서를 다 쓴 날, 저는 그 종이들을 한 장씩 차근차근 정리했습니다. 하얀 봉투에 조심스럽게 넣었어요. 봉투 겉면에는 정성스러운 흘림체로 세 글자를 적었습니다. 상우에게. 창밖으로 해가 서쪽으로 기울어가고 있었어요. 평소보다 유난히 붉고 진한 노을이 하늘 전체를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따뜻한 빛 아래에서 방금 완성한 편지를 가만히 내려다보았어요. 이건 원망의 글이 아니야. 너를 탓하려는 것도 아니고 그저 내가 너에게 어떤 사람이었는지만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어. 그렇게 혼잣말을 하며 편지를 책상 위에 가지런히 놓아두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무에게도 연락하지 않은 채 요란스럽지도 않게 그저 혼자서 침대 위에 누워 마지막 숨을 평안히 내쉬었어요. 마치 긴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사람이 깊은 잠에 빠져드는 것처럼요. 제가 세상을 떠난 것을 발견한 것은 며칠 뒤 우유 배달을 나온 관리인 아주머니였습니다. 며칠째 우유병이 문 앞에 그대로 놓여 있는 것을 이상하게 여겨 확인해 본 거였어요. 경찰이 와서 현장을 정리하던 중 책상 위에 놓여 있던 하얀 봉투가 발견되었습니다. 그 봉투는 곧 연락처를 찾아 한 남자에게 전달되었어요. 며칠 후 검은 정장을 차려입은 상우가 제가 살던 그 작은 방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이제는 텅 비어버린 공간. 어머니의 체온과 숨결이 아직 남아있을 것만 같은 그 자리에서 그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천천히 펼쳐보았어요. 첫 문장은 자신의 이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상우야, 넌 정말 착한 아이였어. 그 한 줄을 읽는 순간 상우는 목구멍이 막혀오는 것을 느꼈어요. 계속해서 제가 써내려간 삶의 이야기들이 그의 눈앞에 생생하게 펼쳐졌습니다. 자신을 위해 새벽마다 몸을 일으켜 국밥집으로 나섰던 어머니의 뒷모습, 아버지 없이 자란 자신이 다른 아이들보다 위축되지 않도록 누가 봐도 밝고 씩씩한 아이로 키우려고 애쓰던 어머니의 노력들. 그리고 그 모든 소중한 시간들이 자신이 내뱉은 바쁘다는 차가운 한마디에 조금씩 부서져 갔다는 이야기. 한 장, 또 한 장. 편지는 계속되었습니다. 종이가 다 닳도록 손에 꽉 쥐고 읽어가던 상우는 마지막 페이지에서 손의 움직임이 멈췄어요. 거기에는 제 마지막 메시지가 또박또박 적혀 있었습니다. 널 원망하지 않을게. 대신 이제는 나 자신도 사랑해 주려고 해. 그 순간 상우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머릿속에 어머니의 마지막 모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갔어요. 병원에 함께 가달라고 조심스럽게 부탁하던 목소리. 전화를 끊은 후 들려왔을 긴 한숨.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자신을 원망하지 않으려 했던 그 마음. 왜 그때 눈치채지 못했을까? 왜 단 한 번이라도 먼저 안부를 묻지 않았을까? 눈물을 떨구며 고개를 들었을 때 창밖 하늘은 제가 세상을 떠나던 날처럼 붉게 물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장례를 치른 며칠 후 상우는 작은 납골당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조용히 말했어요. 엄마, 정말 죄송해요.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면 엄마를 제대로 기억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어릴 적처럼 맑지는 않았지만 그 늦은 사과에는 진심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상우는 매달 첫째 주 토요일이면 어김없이 그곳을 찾았어요. 언제나 작은 봉투 하나를 들고서요. 그 안에는 어머니가 생전에 좋아하셨던 안개꽃 한 다발과 그가 직접 쓴 짧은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그토록 듣고 싶어 했던 일상의 이야기들, 그리고 이제야 전할 수 있게 된 고마움의 말들. 사랑은 때로 되돌려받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랑을 준 사람의 마음은 시간이 흘러도 영원히 남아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떠오른 얼굴이 있다면 오늘 저녁 그 이름을 한번 불러보세요. 아직 늦지 않았을 수도 있으니까요.